안녕하세요. 미드로 배우는 진짜 영어 구십 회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미드 문장을 듣고 따라하게 한 후에 leave 동사를 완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문장, 영화 인턴에 나오는 문장 열심히 듣고 따라한 후에 우리 영작 들어가 볼게요.
I'm not even sure how I left with a box of cookies. I'm not even sure how I left with a box of cookies. I'm not even sure how I left with a box of cookies. I'm not even sure how I left with a box of cookies.
오늘의 미드 문장, I'm not even sure how I left with a box of cookies. I'm not even sure. I'm not even sure. 어, 나도 잘 모르겠네요. 자, 확신할 수 없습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내가 왜 그랬는지 몰라. 자, 그런 뉘앙스로 쓰였어요. I'm not even sure. I'm not even sure. 일단 여기까지 한번 연습해 볼까요? 시작. I'm not even sure. I'm not, I'm not even sure. 자, 그 다음 how I left. 두 번째 덩어리 끊어볼게요. How I left. How I left. 내가 어떻게 그곳을 나왔는지. 지금 they went to the funeral. 어떤 이제 장례식에 갔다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곳을 어떻게 나왔는지. 그래서 떠나다의 leave, 과거의 left죠. 그래서 how I left. 여기 두 번째 덩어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How I left. 한 번 더. How I left. 자, 뭐를 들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온 손님들에게 a box of cookies, 쿠키 박스를 준 것 같아요. 거기 핑크색 박스 들고 있었죠. 그래서 뭐를 든 채로, 뭐를 받아서 전치사 with로 간단 처리. 자, with a box of cookies. 같이 with a box of cookies. 한 번 더. With a box of cookies. 네. 그래서 어떻게 쿠키 박스를 들고 내가 나왔는지 모르겠어. 그 전에 아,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러. 어떻게 내가 이걸 들고 나왔지? 네, 딱 그 문장이거든요. 자, 전체 문장 한번 집중해서 저랑 두 번 읽어볼게요. I'm not even sure how I left with a box of cookies. 한 번 더. I'm not even sure how I left with a box of cookies. 네. 자, leave 동사는 굉장히 쓰임새가 많은 동사입니다. leave를 그냥 떠나다 이렇게만 하면 이 동사가 이 동사를 이용해서 쓸 수 있는 문장이 진짜 반에 반에 반도 못 쓰는 거거든요. 자, leave는 문법상 정리라면 일, 삼, 사, 오 형식 다 쓸 수 있어요. 일 형식 목적어나 보어 없이 그냥 떠나다. 그러니까 여기가 여러분 일 형식으로 쓰인 거죠. 뒤에 with the box of cookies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수식어죠. 목적어도 아니고 보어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일형식으로 여기 뒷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디를 떠나다 leave 음, 일형식으로 쓸 수도 있고 삼형식 목적 관계 쓰는 형태죠. 그래서 뭐를 두고 가다. 그래서 뭐뭐를 남겨두고 떠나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사형식은 누구에게 뭐뭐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를 두 개 쓰는 형태예요. 음, 그래서 뭐 누구에게 메시지를 남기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겠죠. 그 다음 오형식이 핵심인데 오형식 형태가 우리가 참 구사하기 힘들어하는 부분이거든요. 원어민들 정말 많이 쓰는 형태이기 때문에 자, 무엇을 이 목적어를 뭐뭐한 상태로 두다. 그러니까 목적어, 목적 보어로 쓰이는 오형식 형태의 leave 동사. 자, 요거 우리를 네 가지 형태를요, 한번 영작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나왔다. 아침 일곱 시에. 아침 일곱 시에는 뒤에 수식어 덩어리죠, 그냥. 그래서 주어 동사 I left. 아침 일곱 시에 at seven in the morning. At seven in the morning. 네, 그래서 주어 동사. 그 뒤에 목적어나 보어 같은 핵심 멤버가 없어요. 그냥 일형식으로 쓰인 거고요. At seven in the morning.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냥 수식어 덩어리죠. I left at seven in the morning. 자, 우리 이 문장을 완전 외워버린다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같이 세 번. 시작. I left at seven in the morning. 한 번 더. I left at seven in the morning. 한 번 더. I left at seven in the morning. 두 번째, 나는 그녀를 보러 갔지만 그녀는 이미 출근해버린 상태였어요. 똑똑똑 해서 계세요? 문 열었더니 이미 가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그녀를 보러 갔지만 이 과거네요. I came to see her. 그죠? I came to see her, but 자, 과거 이전에 그녀가 나가버렸죠. 자, 그럼 뭐야? Had P P. 과거 이전에 had 피피를 쓰죠. So she had already left. I came to see her, but she had already left. 자, 출근하러 가버렸다 그러면 일터를 향해서 떠난 거죠. So she had already left. 이렇게만 써도 되고요. 출근이라고 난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쓸 거다. 그러면 left, 일터를 향해서 for work, for work. 뒤에 원하면 그거 쓰셔도 되고요. 일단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한번 써볼게요. I came to see her. 시작. I came to see her, but she had already left. 더. I came to see her, but she had already left. 한 번 더. I came to see her, but she had already left. 그녀가 일부러 이 노트를 여기에 두고 간 거야. 자, 그럼 leave this note. 그래서 이 노트를 두고 떠나다. 그래서 삼형식 목적 하나 쓰는 형태. 자, 그녀가 그런 거야? 의문문. Did she leave this note 여기에 here 일부러 on purpose. 그죠? 자, 어, 왜 그런 거야? 왜를 제가 붙였네요. 여기 한국말에는 없지만 그냥 why를 붙여서 그럼 한번 가볼게요. 왜 여기 일부러 이걸 두고 갔을까? 이렇게. 자, why did she leave this note here on purpose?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왜를 붙여서 시작. Why did she leave this note here on purpose? 한 번 더. Why did she leave this note here on purpose? 한 번 더. Why did she leave this note here on purpose? 제가 그에게 메시지를 남겨도 될까요?
제가 그래도 될까요? Can I? 그죠? Can I 그에게 메시지를 남기다. 그래서 목적어 두 개 쓸게요. Leave him a message. 그죠? Can I leave him a message? Can I leave him a message? 그래서 누구에게 뭐를 남기다. 그래서 목적어 두 개 쓰인 사형식. 자, 문장 세 번. 시작. Can I leave him a message? 한 번 더. Can I leave him a message? 한 번 더. Can I leave him a message? 당신은 틀림없이 그 문을 열고 왔을 거야. 자, 그냥 원래 이제 열려 있었는데요. The door was open. 근데 그걸 좀 닫았어야 됐는데 그냥 연채로 와버린 거예요. 틀림없이 넌 그랬을 거야. 과거의 추측인데 강한 추측일 때 뭐 쓰죠? Must have 피피를 쓰죠. Must have 피피. 요거 애니쌤 티비 채널에서 패턴이나 문법 할 때 참 많이 했어요. 자, 그러면 너는 틀림없이 열고 연채로 그냥 두고 왔을 거야. You must have left the door open. 그래서 leave 목적어 목적보어 무엇을 어떠한 상태로 내버려 두다가 되는 거죠. 자, you must have left the door open. 같이 시작. You must have left the door open. 한 번 더. You must have left the door open. 한 번 더. You must have left the door open. 자, 너희들은 어젯밤 왜 불을 꺼두지 않았니? 그러니까 왜 on, 켜져 있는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고 자버렸냐라는 거예요. 자, 그럼 leave the lights on. Light를 on 상태로 내버려 둔 거죠. 그 왜 그런 거야? Why did you leave the lights on? 이렇게 돼 있죠. 자, 세 번. Why did you leave the lights on? 한 번 더. Why did you leave the lights on? 한 번 더. Why did you leave the lights on? Excellent. 네, 이렇게 해서 오늘 leave에 관련된 모든 문장 형태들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날씨 여러분 거의 진짜 살인적인 더위죠. 와, 숨이 턱턱 막히는 그런 날씨인데, 자, 이런 날씨 여러분 진짜 그냥 에어컨 바람, 선풍기 바람 쐬면서 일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자, 너무 덥다 짜증내기보다는요. 그래도 내가 이렇게 좀 찬바람, 에어컨이라도 쐬면서 내가 일할 수 있고 공부할 수 있으면 좀 감사하면서 그렇게 또 더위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건강 잘 챙기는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강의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게요. Take care everyone. Bye bye guys.